초보자를 위한 드론 조종자 자격증 가이드를 다 진짜 짧게, 그리고 드론이 어떻게 지금 구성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기본적으로 드론 하면은 날개 여러 개 달린 비행체를 생각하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그 드론이라 하는 거는 무인으로 조종하는 비행체, 백오십 킬로그램 언더의 비행체들은 다 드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드론을 부르는 여러 가지 용어가 있는데 그냥 이런 것들은 다 무시하시면 되고, 우리나라에서는 이거를 초경량 비행장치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거기에 비행기, 헬리콥터, 멀티콥터, 비행선이 있는데 저희가 보통 생각하는 드론이 요 멀티콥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백오십 킬로그램 언더를 드론이라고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보통 저희도 그렇고 그 좀 슬픈 얘기긴 한데 전 세계에 드론은 거의 대부분 중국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디제이아이에서 만드는 게 대부분의 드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전 세계 칠십오 퍼센트 정도 드론 시장을 디제이아이에서 하고 있고, 제가 옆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무게들을 써놨잖아요. 얘네들 드론 무게들. 이따가 내려가셔서 보시면은 큰 아까 흰색 드론 있었죠. 그 친구 빼고는 다 이 킬로그램 언더예요. 그래서 요거를 써놓은 이유가, 왜냐면은 자격증이 이백오십 그램을 넘으면 그때부터 자격증이 필요하거든요. 드론 날리려면은. 근데 이 킬로그램 언더일 경우에는 사 종 자격증, 그 다음에 그 저기 뭐야 칠 킬로그램까지는 삼 종 자격증, 이십오 킬로그램까지는 이 종 자격증, 그리고 백오십 킬로그램까지는 일 종 자격증이에요. 근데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자격증이 없이 드론 날리다가 운 나쁘게 걸렸다, 이백오십 그램이 넘는 거를 날리다 걸렸다, 그러면 사백만 원까지 과태료를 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위험한 거고, 그 다음에 원래는 기체 신고를 해야 돼요. 저희는 영리단체이기 때문에 기체 신고를 꼭 하는데, 비영리면은 이십오 킬로그램 밑에는 기체 신고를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얘는 넘겨도 되고요. 근데 요게 좀 중요해요. 우리나라에는 대표적으로 네 개 군데, 네 개 종류가 그 비행 금지 구역으로 설정이 돼 있거든요. 자, 하나씩 말씀드리면은 우선 서울은 못 날려요. 왜냐면은 대통령 살아서. 두 번째, 여기 저기가 저쪽 보시면 영종대교인데 오늘 지금 비 와서 안 보이는데 영종도 못 날려요. 비행기 살아갖고. <laughs> 비행기 날아다니는 공항이 있어서 안 되고, 세 번째로 강화도 여기 북쪽에 못 날려요. 왜냐면은 군대, 예, 군인 있는 데들은 못 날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발전소예요. 원자력 발전소, 뭐 화력 발전소 이런 데들은 드론이 부딪혀서 큰 불길이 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들은 못 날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런 데들을 신청 안 하고 날리다 걸리면 그래도 얘는 과태료인데 여기는 전과 남아요. 그 벌금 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비행할 때 주의해야 되는 건데 이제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들이라 술 먹고 날리지 마라, 눈에 보이는 데서 날려라, 뭐 들고 다니지 마라, 사람 많은 데 날리지 마라, 요런 내용들인데 이것도 어겼다 걸리면은 과태료가 이백만 원까지 나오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자격증이 필요한데 말씀드렸다시피 사 종부터 일 종까지가 있고 제가 보통 추천드리는 건 사 종이에요. 왜냐면 사 종은 그 인터넷에서 그냥 회원가입한 다음에 여섯 시간 수업 듣고 그 오픈 북으로 그냥 인터넷 서치해가면서 시험 보고서 칠십 점 넘기면은 그냥 자격증이 나오거든요. 근데 회원가입이나 이런 게 불편하시면 저희가 좀 도와드릴 수 있고, 근데 보통들은 이제 본인이 가입해서 하고 만 열 살 넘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다 사 종 자격증을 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추천드리고, 삼 종부터 일 종은 만 열네 살이 넘어야지 그때부터 차-, 취득이 가능하고 필기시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종 일 종은 실기시험도 봐야 됩니다. 그래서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하고 저기 기상, 그리고 이게 어떻게 드론이 구성되어 있는가를 필기시험에서 칠십 점 넘겨야지 필기시험 통과고요. 이렇게 날짜들이 정해져 있어요. 이건 이천이십삼 년인데 이십사 년도도 업데이트 됐는데 이게 드론 시험장이 있는 데들이 있어서 컴퓨터로 시험을 보고 바로바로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실기시험 같은 경우는 저기 바깥에 잔디밭이 저희가 실기시험 코스거든요. 그래서 이런 꽃갈들이 서 있을 거예요. 이따가 나가시면 한번 보시면 되는데, 여기 꽃갈들 있는 걸로 해서 이륙해서 여기 서 있다가 전후진 왔다 갔다 하고 원도 한번 그리고 삼각형도 그려보고 그다음에 비상 착륙하고 이런 과정들을 다 통과를 하면 실기시험을 통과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건, 자, 근데 여기서 제가 그 서울은 다 못 날린다고 얘기 드렸는데 서울의 일부 지역들의 드론 공원들이 있어요. 여기 그 광나루랑 그 다음에 신정교 있는 데 쪽 그 한강에 그 거기에 그 공원들이 있어서 거기서는 드론을 날릴 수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서로 간의 에티켓 잘 지켜가면서 드론들 부딪히지 않게 요렇게 그 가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까지 간단하게 드론 관련돼서 그래도 드론 카페에 오셨으니까 설명 좀 드렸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